여기는 이십팔 일차 고추밭입니다. 제가 올해는 여기 고추를 어, 터널로 했다가 어, 가스 피해 때문에 걷었다가 다시 덮었다가 지금 어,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제 얘네들이 잘 버티고 이렇게 잘 자라줘서 고맙기도 합니다. 여기 이제 겨순이 이렇게 많이 자랐잖아요. 그래서 이건 일주일쯤 더 키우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. 그때 이제 겨순 제거하고, 어, 여기는 이제 첫 번째 노지니까 첫 번째 방아, 방아다리는 제거를 합니다. 제거를 할 겁니다. 이렇게 이제 고추 첫 번째 방아다리 고추들은 다 제거를 할 거고요. 그것도 이제 다음 주에 여기 겨순 제거하면서 같이 제거하려고 하는데, 아니면은 고추를 먼저 제거할 수도 있고, 어, 그거는 뭐 나중에 결정을 하고요. 어, 이렇게 이제 겨순이 막 나오기 시작하면은, 어, 이제 뿌리가 활착이 다 된 거고요. 그래서 이제 뿌리가 더 겹, 겹뿌리들이 더 많이 나오고 있다는 뜻입니다. 이렇게 곁가지가 나온다는 것은. 그래서 곁가지가 어, 일정한 수준 이상 되도록 놔뒀다가 나중에 어, 작업을 해야 그 많은 겹뿌리들이 어, 고추가 크는데 많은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반드시 곁가지를 너무 빨리 따는 것도 안 좋고요. 너무 늦게 따는 것도 안 좋고, 그 농부님들이 직접 어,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. 그 우리가 이 고추밭에 어, 가꾸다 보면은 고추밭이 계속 산성화가 되잖아요. 왜 흙이 산성이 될까요? 어, 그 이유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이 우리나라 흙에 이 흙이 만들어지는 그 모체가 화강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화강암 자체가 산성이에요. 그래서 산성이 됩니다. 두 번째는 어, 비가 많이 오죠. 우리나라도 비가 많이 와서 이 들어있던 이 흙 속에 들어있던 양분들이 다 용탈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비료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가 주는 비료, 어, 특히 질소와 가리질 비료를 많이 사용하면은 산성 토양으로 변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공기가 들어가서 어, 미생물들이 유기물에 작용을 해요. 그러면은 이 유기물들에 의해서 질산태 질소를 생성하고 수소이온이 생겨서 염류를 씻어내면서 다시 이게 산성화가 됩니다. 어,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작물이 이 양분들을 흡수하죠. 그리고 수소이온을 내놓기 때문에 그 수소이온에 의해서 어, 산성화가 됩니다.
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피에이치 육 이상 그리고 칠 이하, 육에서 칠을 만들라고 하잖아요. 그럼 육 미만이면은 어떤 성분이 부족할까요? 산성 토양이 되면은, 이 흙이 산성 토양이 되면은 알루미늄이 많이 녹아 나온답니다. 이 알루미늄이 독성을 일으켜요. 이 알루미늄이 어, 독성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 양분의 유효도, 즉 그, 어, 우리가 그 유용하게 사용하는 그 능력, 그걸 유효도라고 하는데 유효도가 떨어져요. 그러면서 염기 함량이 높아져, 아니 낮아져서 어, 영양 결핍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인산이 부족해지고 몰리브덴이 잘 녹지 않아서 또 몰리브덴이 부족해지고, 반면에 구리나 철, 납, 망간은 너무 많이 녹아 나와서 독으로 작용합니다. 그러면 피에이치 칠 점 영 초과가 되면은 알칼리잖아요. 알칼리 토양에서는 어, 석회가 과다가 됩니다. 석회가 과다가 되기 때문에 알칼리 토양이 되죠. 그러면은 어, 특히 시설 재배, 즉 하우스 재배에서는 염류 축적이 돼요. 그래서 농도 장애와 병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철, 망간, 붕소, 구리, 아연은 잘 녹지 않아요. 그래서 결핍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인산하고 칼슘하고 결합해 가지고 또 유효도가 떨어져요. 그래서 우리 특히 하우스에서는 질소 비료를 줄 때, 어, 가스 피해가 발생하니까 많이 주면 안 돼요. 그래서 하우스는, 어, 질소를 주는 양을 조금씩 줘야 됩니다. 조금씩. 그래서 이 피에이치가 알칼리일 경우 칠 점 영 초과일 경우에는 어, 요소가 암모니아 가스로 변합니다. 그래서 가스 발생이 생기는 거예요, 하우스에서는. 그래서 질소 비료를 줄 때는 될 수 있으면은, 어, 과하게 주지 않도록 특히 하우스에는 조심해야 됩니다. 노지에는 줘도 어떻게 됩니까? 위로 날아가 버리죠. 근데 하우스는 그 날아가다가 하우스에 갇혀요. 그래서 이제, 어, 노지에서는 발생하지 않는 병이 하우스에도 발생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료를 줄 때 적정 수준 또는 그 이하로 주는 것을 저는 추천을 합니다. 저도 그렇게 이제, 어, 차라리 조금씩 자주 주는 게 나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